일단 할머니가 한 말씀 하셔. 아가 괜찮다 이래 그냥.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나 왜 눈물 나 어떻게 씨. 아니 어떻게 살아왔길래 이렇게 강신정이가 울지? 세상에서 등을 져었어야 된다. 네 목숨 네 목숨 아니었다. 이발 족같다. 씨 세상 좋네. 부모 자가 부자 모자가 족같은 소리 나와. 그리고 본인은 어머니가 1부 종사 안 된다, 2부 종사 안 된다. 본인 아버지도 마찬가지고 엄마 옆에 말 그대로 원 아빠가 없어야 되고 첩첩첩첩이 있어야 되고 본인의 어린 세월을 보면은 엄마가 계모 같아. 친엄마 맞아? 그리고 엄마 아빠야 아빠야 나빠야지 아저씨인지 나빠서.
이제 안방에는 저희 아빠가 주무실 거 아니에요. 작은 방에는 이제 아저씨가 와요, 밤에. 그러면은 엄마가 작은 방으로 가요. 전
아버지가 있는데? 아버지도 알아 그걸?
네. 그 다음에 엄마가 이제 안방에 가면 제 방으로 와요. 저를 안방에 이제 침대에 있었는데 벗기고서 이제 저한테 삽입을 이제 하려고 했어요. 계속. 근데 이제 그 삽입을 하려고 하는데 계속 잘 안 들어가니까.
이 새끼는 진짜 미치겠네. 아주 씨 족같은 새끼 새끼야. 나가 뒤져봐 새끼 아주 진짜 그 새끼 사주하고 다 나 미치겠네 아주 진짜.